안녕하십니까. 대림대학교 미래자동차학부의 이정호 교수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날 시행한 제삼 회 자동차 산업기사 세 번째 과목 자동차 샤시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번 클러치 차단 불량 원인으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그래서 클러치 차단이라는 것은 수동 변속기 차량에서는 수동 변속기 차량에서는 자, 클러치 디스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압력판이 들어가 있고요. 압력판이 이렇게 해서 다이어프램이라든가 이런 커버로 돼 있죠. 그 다음에 요거와 요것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때 릴리즈 베어링으로 이렇게 해서 클러치 페달을 밟죠. 그럼 이때 이 축, 요 두 개 축이죠. 요 축하고 요 축이 변속기로 들어가는 축이, 이게 엔진이죠. 요게, 요게 서로 부, 붙이려면 뭐가 돼야 돼요? 요게 작동해서 요쪽 면에, 이쪽 면에, 요쪽 면에 결합이 돼야 되겠죠. 요쪽 면에. 그럼 이때 요놈이 요, 이 축하고 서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 동력이 전달될 겁니다. 그러면 클러치 페달 자유 간극이 너무 작다. 우리 클러치 페달도 보면 자유 간극이라는 것이 있어요. 간극은 바로 자유 간극은 이 부분의 이 부분의 간극을 말하는 거죠. 이 부분의 간극을. 이 부분의 간극이 작다라는 것은 어, 차단 불량의 원인으로서는 아니고요. 즉 접촉 불량이죠. 요 간극이 작으니까 이 부분 릴리즈 베어링하고 요게 요게 이게 어떤 원인에서 달 수가 있죠. 달게 되면 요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부분의 접촉 부분을 꽉 눌러주지 못하고 이게 떴다 눌렀다가 안 눌렀다 눌렀다 안 눌렀다 보니까 접촉 불량이 생길 수가 있죠. 클러치 유압계통에 공기가 유입됐다. 당연히 있죠. 요쪽 요쪽 라인에 마스터 실린더를 쓰는데 이 실, 실린더를 이용해 갖고 이걸 움직이잖아요. 실린더를 유압 실린더를 통해 가지고 이걸 움직이는데 이 실린더에 공기가 찼다 그러면 이게 저, 이게 완전히 지, 전진을 못하기 때문에 이게 차단이 잘 안 되는 거겠죠. 그 다음 릴리즈 포크, 요게 이제 릴리즈 포크는 요걸 말하는 거죠. 요 포크, 요걸 잡고 있는 요 포크가 어, 소손됐을 때 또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때고, 그때 베어링이 소손돼도 차단 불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전륜 육속 자동 변속기 전자제어 차량에서 변속기 컨트롤 모듈의 입력 신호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그죠? 자동 변속기 오토미션이잖아요. 공기량 센서는 이걸 뭐예요? 엔진에 들어가는 거죠. 오토미션 오일 온도 측정해야죠. 입력축 속도, 그죠? 출력축 속도, 이게 pulse generator A, 그죠? 그 다음 pulse generator B가 있었죠. B는 출력축, A는 입력축. inhibitor 스위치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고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조향 핸들이 두 바퀴 돌렸을 때 피트만 조향 기어비는 자, 핸들을 몇 바퀴요? 이 두 바퀴 돌렸는데 한 바퀴당 삼백육십 도죠. 이때 피트먼 한 바퀴가 얼마 움직였어요? 구십 도. 그러니까 이게 팔 대 일 정도 나오네요. 정답은 삼 번. 다음 자동 변속기 차량에서 유성기어의 요소 같은 거, 유성기어는 그 안에 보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럼 요때 요, 요것이 선기어, 그죠? 요게 링기어, 그죠? 요게 요게 유성기어, 그죠? 그 다음 요때 요, 요, 요게 세 개, 세 개로 생긴 거 요거 발을 갖다가 캐리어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선기어, 캐리어, 링기어, 베벨기어라는 건 없죠. 베벨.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동차의 정렬 중 캐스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무엇이냐? 바퀴가 바퀴가 이렇게 돼서 바퀴가 바퀴가 노면에 대해서 노면에 대해서 이렇게 눕혀져 있어요. 이걸 뭐라 그래요? 캠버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요 킹핀이 눕혀져 있어요. 이걸 뭐라 그래요? 이걸 킹핀 경사각이다 그러죠. 그죠? 어, 바퀴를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바퀴 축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요때 요 각을 뭐라 그래요? 캐스터라 그러죠. 요걸 캐스터. 위에서 바라봤을 때 앞면이 좁혀진 것을 뭐라 그래요? 요거 뒤가 넓어지고 위에서 바라봤을 때 위에서 밑으로 이걸 toe-in이라고 그러죠. Toe-in. 그래서 정답은 뭐냐? 어, 삼 번이죠. 그죠? 전륜을 봐, 전륜 위에서 보았을 때 이건 toe-in이에요. Toe-in. 이건 toe-in. 전륜을 앞에서 보았을 때 앞바퀴 중심, 중심선이 약간 벌어져 있는 거. 그죠? 요거 캠버라고 그러죠. 그죠? 전륜을 옆에서 보면 킹핀의 중심선이 수직선에서 어느 한쪽 기울어져 있는 거. 요것이 킹 캐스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로거 클러치. 오토미션에 사용하는 로거 클러치를 말하는 겁니다. 로거 클러치는 엔진이 있으면 엔진에 드라이브 플레이트가 연결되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럼 이 드라이브 플레이트에 이렇게 해서 뭐가 연결되느냐? 어, 음, 컨버터, 토크 컨버터 케이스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조립이 되어 있어요. 케이스가. 그죠? 어, 그 다음에 그 안에 뭐가 연결, 연결되어 있느냐? 그 안에 이런 것들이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엔진, 드라이브 플레이트, 그 다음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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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이 케이스, 요 케이스가, 요 케이스가 어, 컨버터 케이스. 그 다음에 그 안에 로거 클러치, 로거 클러치라는 건 댐퍼 클러치입니다. 예, 댐퍼 클러치가 이렇게 연결돼 있죠. 댐퍼 클러치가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요때 요, 요 축이 나가는, 요 축이 이렇게 나가잖아요. 요 축, 요 축이. 그죠? 요게 입력 샤프트가 되고, 요 부분이 터빈 러너 허브, 어, 러너 허브가 될 겁니다. 요 부분이 허브, 요 부분이 연결되어 있는 게 허브가 돼 있어요. 그죠? 그럼 댐퍼 클러치가 연결된다는 건 뭐냐면은 댐퍼 클러치, 로거 클러치, 댐퍼 클러치나 일 대일 되는 거잖아요. 고속시에 직결되는 거예요. 유체에 의해서 예, 터빈을 돌리는 게 아니라 요 부분을 직결시키는 거예요. 여기를. 여기를 작동시켜서. 그럼 이때 얘가 돌면 그냥 이거 직결이 됐으니까 그냥 이 축이 어떻게 돼요? 이거하고 돌, 요거하고는 무관하죠. 유체하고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일 톤 천 킬로그램인 차가 칠십이를 주행을 해서 급작용 때 운동 에너지를 열로 흡수했다네요. 그럼 에너지를 열로 바꾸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어, 우리가 동력이라고 하는 것은 힘 곱하기 에, 속도를 동력이라고 하니까, 그죠? 음, 천 킬로그램이 에, 칠십이에다가 삼 점 육이니까 이렇게 하면 어, 이만이 나오겠네요. 그럼 킬로그램 메타 per sec가 되겠죠. 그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어, 어, 열량의 환산 단위 일 킬로칼로리는 일 킬로칼로리는 일 킬로칼로리는 사백이십칠 킬로그램 메타죠. 그죠? 그럼 여기다 이거 치환해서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따라서 이만을 사백이십칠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얼마가 나오냐? 사십육 점 팔사 킬로칼로리가 나온대요. 요렇게. 그죠? 그럼 그걸 대, 대입해서 치면 되니까. 근데 노면 마찰 계수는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이제 이, 어, 마찰 계수는 그 일로 들어가면 되니까 뭐 이 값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가장 근사치가 되는 것은 일 번이 되겠죠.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수동 변속기의 클러치에서 디스크의 마모가 너무 빠르게 발생하는 경우는 뭐냐라고 해요. 어, 지나친 반클러치 사용했다. 그럼 디스크 마모 빨라지겠죠. 그죠? 그 다음에 디스크 facing의 재질이 불량해도 마모 될 테고, 다이어프램 스프링 장력이 과도하다. 그럼 다이어프램 스프링 장력이 과도하다는 것은 클러치가 있으면 이게 클러치잖아요. 그죠? 그럼 요때 다이어프램 스프링 장력이 세다라는 것은 압력판을 누르는 힘이 세다는 거죠. 그럼 장력이 세니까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클러치를 차단하는데 힘이 많이 걸리는 거죠. 그죠? 또 장력이 세니까 붙였다 떼었다 할 때 이제 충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 틀린 것은 이거죠. 마모하고는 상관이 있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유압식과 비교한 전동식 엠디피에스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부품수가 적다. 유압식보다 부품수 적죠. 파워 스티어링보다. 어, 오, 오일 펌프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잖아요. 그 대신 이제 오일 펌프를 돌리기 위한 것들이 없으니까 연비가 향상되겠죠. 그리고 구조 간단하죠. 조향휠 조장력이 증가한다. 조향휠의 조장력이 증가한다. 그건 아니죠. 그죠? 가벼워지잖아요. 조향휠 조장력이 가벼워진다. 감소한다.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 번 전자제어 제동장치의 유압 제어 모드에서 주행 중 급제동 시 고착된 바퀴 유압 제어는 어떻게 하냐? 에이비에스의 특징이 뭐냐? Anti-lock brake system이잖아. 주행 중 락이 걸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그 바퀴는 당연히 뭐 할까요? 이제 슬립을 하겠죠. 미끄러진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때 이 바퀴를, 락이 걸린 바퀴를 빨리 어떻게 할까요? 유압을 풀어야겠죠. 감압 제어가 해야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십일 번 전자제어 제동장치에서 hydro unit의 내부 구성품이 틀린 것은 무엇이냐? Accumulator가 있고요. 그죠? 어, 그 안에 솔레노이드, 열림 솔레노이드, 닫힘 솔레노이드 밸브 있습니다. Inlet metering 밸브는 이건 뭐냐? 이거는 어, common rail, 디젤, 씨알디아이 차량에서 고, 고압 펌프 쪽에 있어요. 요, 요 metering 밸브가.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연료 압력 제어하는 거예요. 연료 압력을 제어해주는 밸브입니다. 이거하고는 에이비에스하고는 상관이 없겠네요. 정답은 이 번. 다음 브레이크 페달을 강하게 밟을 때 후륜이 먼저 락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유압이 일정한 압력으로 상승하면 그 이상 후륜 측에 유압이 가해지지 않도록 제한한다. 그러니까 뒷바퀴 유압을 어, 제어하는 거죠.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았다는 건 뭐야? 급정거잖아요. 그럼 급정거 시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급정거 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죠. 그죠? 예. 노면에서 이쪽 바퀴가 뜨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접지력이 센데 이쪽은 접지력이 약하다는 거예요. 미끄러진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급정거 시 뒤가 후륜에서 제동이 관성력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뒤가 들린다. 그죠? 후미가 들린다. 관성이 앞이 쏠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우에 만약에 이쪽 브레이크와 이쪽 브레이크의 제동력이 똑같다. 그럼 이게 조기에 뭐가 걸릴 수 있어요? 마찰력이 없으니까 조기 여기는 뭐야? 락이 걸릴 수 있다는 거야. 락. 그럼 락이 걸리면서 여기가 뭐야? 미끄러지는 거죠. 그래서 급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뒷바퀴는 여기는 유압이 좀 세게 들어가고 이쪽은 유압을 좀 약하게 들어가 주게 해야 돼요. 이거를 제어해 주는 것이 뭐다? Proportioning 밸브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다음 동기물림식 수동 변속기에서 구성부 주요 구성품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클러치 허브 들어가고요. 슬리브 들어가고요. 허브, sleeve, synchronizing 들어가죠. Dog clutch는 뭐예요? 이거 상시물림식이죠. 상시물림식에서 쓰여지는 겁니다. 정답은 일 번. 다음 티씨에스 traction control system에서 제어 장치에 관련이 없는 센서, 냉각 수온 센서, 이거 뭐에 관련되는 거예요? 엔진에 관련된 거죠. 그죠? Idle 신호, 후차륜 속도, 가속 페달 포지션 센서, 이거에 따라서 traction control을 합니다. 그래서 바퀴를 좌우 동력을 따로 나게 해서 좌우 그 노면 마찰이 다르더라도 어, 차가 탈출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정답 일 번입니다. 브레이크 슈의 길이와 폭이 이렇게 된다. 미는 힘이 이렇게 된다. 압력 구해라. 압력은 힘을 단면적으로 나눠준 거잖아요. 그럼 힘이 얼마냐? 오십 킬로그램이 가해지고요. 자, 단위 맞춰야겠네요. 그죠? 어, 이거, 이거 자승입니다. 자승. 단위가 압력은 얼마냐? 팔 점 오 곱하기 삼 점 오. 단위 맞춰야 되죠. 센치로. 그래서 정답은 정답은 일 점 육팔 이렇게 되겠네요. 킬로그램 per 센치의 자승. 요거 여기 잘못된 겁니다. 오타 자승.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다음 오십육 번. 전자제어 현가장치에 대한 입력 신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이씨에스 door switch, 즉 사람이 탔는지 안 탔는지 인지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조향 휠 각도, 그죠? 예. 이 핸들링이 어떤 핸들링에 따라서 우리가 안에 승차감이 바꿔질 수 있잖아요. 그 다음 차량 속도 들어와야 되겠죠. Power window switch하고는 상관없죠. 현가 시스템하고는. 그죠? 정답 사 번. 자, 금속 분말을 소결시킨 브레이크란 열전도성이 크며 몇 개 조각으로 있다. 자, 그 브레이크. 자, mold lining은 어떻게 만드는 거냐? 그 석면, 석면하고 그 합성수지 이런 것을 고온 고압에 성형해서 틀에 넣고서 만드는 것을 mold lining이라고 하죠. 자, woven line이라는 것은 이거는 석면, 석면에다가 그 다음에 황동, 납, 아연 이런 것들 실이에요. 실, 선, 뭐 이런 황동선이라든가 납, 아연 선, 선을 가지고서 이렇게 짜집기 직물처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 거기에다가 그 윤활성 오일하고 합성 수지를 좀 가공했는데 유연하고 마찰 계수가 좀 커요. 뭐 트랙터라든가 이런 데 사용하는 거고요. 메탈릭이 바로 뭐냐? 금속 분말을 소결시킨 거예요. 소결, 소결, 소결. 분말을 집어넣고 소결, 구워버린 거죠. 열전도 몇 개 조각. 이게 정답은 메탈릭이죠. Semi metallic은 뭐냐? 석면에다가 금속 가루를 그냥 집어 혼합해서 만든 거예요. 소결시킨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 소결시킨 건 메탈릭 라인입니다. 다음 다음 유체 클러치의 스톨 포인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다음 그림을 보면서 할게요. 스톨 속도비가 제로일 때를 의미한다. 속도비가 제로. 여기죠. 그죠? 이걸 맞습니다. 그죠? 예, 스톨 포인트라고 하는 거죠. 그죠? 다음 스톨 포인트에서 효율이 최대가 된다. 효율이 어떻게, 스톨 포인트에서 효율이 어때요? 최대가 아니죠. 최소가 되는 거죠. 지금. 그죠? 여기 지금 요 점이 여기 가서 효율, 효율 곡선이잖아요. 효율 곡선. 스톨 포인트에서 토크비가 최대가 된다. 예, 토크비가 최대가 되죠. 요 토크비 곡선이. 그죠? 최대가 되죠. 그 다음에 어, 유체 클러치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일이 되니까 이게 최대가 되는 거고, 펌프는 회전하나 터빈이 회전하지 않는 상태다. 네, 맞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유체 클러치 토크 컨버터 차량에서 터빈 러너가 회전하지 않을 때 펌프 임펠러에서 전달되는 회전력으로 그 펌프 임펠러의 회전수와 터빈 러너의 회전비가 영으로, 그래서 회전력이 최대인 점, 이걸 드래그 토크라고도 합니다. 정답은 스톨 포인트에서 효율은 얼마다? 최소가 된다. 다음 이 번입니다. 오십구 번 자동차의 바퀴가 동적 불균형 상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자동차 바퀴가 있으면 바퀴가 있으면 이쪽 부분에 이쪽 부분에 중량이 안 맞다는 거죠. 그럼 바퀴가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죠. 상하 상하 진동하죠. 이걸 tramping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라고 그래요? 정적 불평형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바퀴가, 그죠? 이쪽과 이쪽이 질량이 깨졌을 때는 좌우로 놀, 놀아버리죠. 이건 상하로 노는 것은 tramping 현상, 휠 tramping 현상, 좌우로 오는 것은 시미 현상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동적 불균형 상태의 경우 발생할 수 있는 거는 뭐라고 했어요? 시미 현상. 그죠? 정적이었다 그러면 tramping이죠. 정답 일 번입니다. 브레이크 내에 잔압을 두는 이유는 무엇이냐라고죠. 그죠? 어떤 라인에 압력을 걸어놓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죠? 압력을 올리면 비등점이 올라가요. 비등점. 비등점이라는 건 뭐죠? 끓는 점이에요. 즉 액체가 기체가 되는 거죠. 그럼 브레이크 라인 내에 오일이 액체가 기체가 되면 이걸 뭐라고 그래요? 베이퍼 락이다 그래요. 이거 발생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이거 방지하려면 어떻게 돼요? 그죠? 압력을 약간 걸어 놓으면은 비등점이 올라가죠. 그래서 열을 받거나 뭐를 받았어도 끓지 않고 계속 액체로 유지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우유 틀리는 것은 제동의 늦음을 방지하기 위한 거다. 맞겠죠. 베이퍼 락이 발생하면 브레이크 제동력이 늦게 발생할 거 아닙니까? 또 베이퍼 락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다. 맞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오일의 오염을, 이거하고는 무관하죠. 오염하고는 휠 실린더의 오일 누설을 방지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